오늘 본문은 기도를 계속하고 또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는 그 바울의 권면으로 시작됩니다. 이 권면 가운데서 나타나고 있는 계속 기도 그리고 감사는 앞선 골로새서 1장에서부터 본 바가 있습니다. 편지를 보내는 그 바울은 골로새 그 교회에 가본 적도 없고 갈 수도 없는 상황이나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3절과 18절에서 네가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고 18절에서도 내가 매인 것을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옥중에 매여 있음에도 골로새의 그 성도들의 소식들에 대하여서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위기를 맞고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속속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게 상황과 그 어떤 위기를 직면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어떻게 신앙을 돈독하게 굳건하게 세울 수 있는지, 어떻게 권면하는지를 그 상황에 맞게 보낼 수 있었고, 그리고 기도하기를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골로새 성도들에게 위기를 전하고, 위기를 바울에게 들을 수 있도록 전하고, 그리고 권면의 편지를 다시금 바울이 쓴 편지를 골로새 교회에게 보낼 수 있도록 하고, 또한 바울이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인 에바브라를 비롯한 여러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되어지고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 가운데서 다시금 골로새 성도에게 바울의 권면, 기도하라, 계속하라, 그리고 감사함의 기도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내용이 아니고, 그리고 앞서서 소개되었던 1장에서부터 소개되었던 그 어떤 바울은 그 동역자와 함께 어떤 기도를 해왔었는가를 통하여서 소개된 바가 있는데, 그것을 먼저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특징은 3절에서부터 읽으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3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가 너희를 위하여, 잘못 읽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아멘. 그 기도는 나의 형통함이나 나의 잘됨을 위하여서 나의 문제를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표현되는 것처럼 너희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었고, 또한 너희의 어떤 개인적인 그런 욕구와 욕망을, 또한 그 문제에서부터 벗어나는 인간적인 부분을 위한 기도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마다 어떻다라고 우리가 방금 읽은 거에서 알 수 있었습니까? 기도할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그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라는 기도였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자신을 위한 기도도 아니었고 다른 이를 위한 기도였는데 그것으로서 어떠한 것에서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는지를 보면, 그리고 또한 옥중에 매여 있음에도 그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또한 그 기도가 끊이지 않고 계속될 수 있음을 그 이유를 찾아보기를 원하는데요. 그 비밀은 골로새서 그 말씀에서 곳곳에서 등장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보화에서 그 비밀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만세로부터 만대까지 감춰졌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비밀에 대하여서 마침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게 되었을 때, 또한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보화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되었을 때 바울의 삶은 변화되었습니다. 전에는 대제사장의 권한으로서 주의 이름을 부르짖는 사람들을 에게로 가서 남녀를 막론하고 그들을 결박하고 그들을 메어버리는 그러한 역할을 하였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의 이름을 누구보다 먼저 부르는 자가 되었고 이방인 앞에서 또한 유대인 앞에서 부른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결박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매임이, 바울의 매임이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한 달려갈 길, 그 사명을 위해서 달려갈 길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매임에 관하여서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이제 나는 성령에 매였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서 겪게 될 일들이 뻔하고 또한 다 모두가 예상되어지고 말리는 가운데서도 나는 유대인에게 가서 그리고 헬라인에게 가서 하나님에 대한 그 회개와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 하나님의 은혜를 증언하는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자신이 가야만 한다라고 토로하고 갑니다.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매인 자 바울을 또 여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령의 매인 자로서 예수께 받은 그 사명, 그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하여서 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진리의 말씀을 또한 들은 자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분명하게 깨달아 알기 위하여서 알도록 계속 기도하고 또 권면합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지기를 목표로, 또한 그것이 나의 인생의 가장 중대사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만나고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그 영혼들에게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이 일을 위하여서 때로는 끝까지 달려가고 또한 이를 위하여서 허락하신 날들이 있음을 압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풍성한 보화 가운데서 성령에 매였던 바울은 기도 가운데 또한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동역자로서 동역자와 함께하고 또한 그 소식을 들을 수 있음에서 있었습니다. 골로새 성도들에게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소식을 전해들었음에서 있었는데요. 그들의 믿음이 굳게 서 있고 또한 하늘의 소망을 쌓고 있으며 그리고 서로 사랑함이 있다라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동역자를 통해서 들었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가는 일로 지금 살아가고 그것이 가장 큰 중대사인데 그것이 이루어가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기도 가운데에서 그 일을 응답하시고 또한 이루셨다라는 사실에서 그 감사함이 풍성하게 넘쳐 흘렀습니다. 그렇게 지치지 않도록 동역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는 일에 응답하여 주시고 또한 완전한 자로 세우는 일을 위하여서 오늘날을 살게 하시고 또한 그것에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중에 매여 있음에도 비록 바울은 지금 옥에 매여 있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사역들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런 삶의 원리나 신앙의 원리나 아니면 어떤 그런 사명도 바울 자신의 특유한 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일을 완전한 자로 세우는 일은 모두의 사명임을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바울은 계속 기도하였고 동역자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이 편지 가운데서는 1장에서부터 4장까지의 편지하는 가운데서는 이 일을 위하여서 골로새 교회 성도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루셨음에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보화의 풍성함을 여러분이 알고 이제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에서 그 풍성함을, 감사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골로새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일에서 계속 기도하고 또한 그렇게 이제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하기를 오늘 본문 가운데 권면합니다. 여기서 또한 깨어있으라 라는 2절에서의 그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또 어떤 신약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을 우리가 연상시킵니까? 예수님께서 강조하셨던 비유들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습니다. 도둑이 어느 시간에 온지를 알았더라면 깨어 있었을 것이고 그날과 그때는 알지 못한다라는 그 비유, 종들에게 일을 맡겼던 그 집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 깨어 있으라 라는 그 말씀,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성도들로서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바라는 성도로서 살아가야 함을 오늘 말씀 가운데 강조합니다. 그리고 골로새 성도들이 이처럼 기도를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는 그 권면 가운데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짐에 감사함으로 계속 기도해온 그 바울 자신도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자신을 위해서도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요청을 합니다. 그 기도를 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또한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 라고 요청합니다. 우리를 위한 기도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함께 3절을 읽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아멘. 사실 바울에게도, 그리고 이 소식, 바울이 지금 옥중에 있다라는 소식을 듣는 골로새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가장 안타까울 만하고 가장 큰 기도 제목으로 떠올릴 만한 것은 지금 옥중에 있는 그 고난을 겪고 있는 바울이 그 자리에서, 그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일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바울은 그 자체를 위하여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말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무엇이 열리고 또한 무엇이 말하여지기를 기도합니까? 감옥의 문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또는 바울을 다시 감옥에서 내보낼 수 있는 그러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위정자가 나가게 하시오, 풀어주시오라고 말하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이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전도할 문을 열어주십시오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로 말하게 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그것을 요청합니다. 전도의 문을 여시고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하게 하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옥에 있든지 옥 밖에 있든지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신뢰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바울의 기도는 골로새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빌립보서 1장 가운데 바울은 고백합니다. 제가 12절을 읽으면, 12절과 13절을 읽으면 14절을 이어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더욱 담대하게 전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매임 당했던 일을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도록 응답하셨다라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바울의 매임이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 안에 신뢰함으로 그의 매임 가운데에서도 오히려 더욱 담대하게 전하여졌고 하나님의 말씀은 전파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이 일을 위하여서 다하기 위해서 매이지만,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바울은 그의 육체는 매이고 또한 잠시 잠깐의 그 고난을 겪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으며 더욱더 담대하게 전파되었다는 사실을 말씀 가운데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심으로 그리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심으로 바울은 자신이 그 완전한 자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운 일에 마땅히 할 말을 그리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나타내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만이 마땅한 말로 이 일을 감당하는 것만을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또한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 편지를 읽는 골로새 그 성도들에게도 그러한 마땅한 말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데요. 제가 5절을 읽으면 이어서 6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외인에게 대하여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여기서 외인에 대해서라고 시작합니다. 여기서 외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골로새 성도들과 구별되는 그리스도 밖에 있는 불신자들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그 외인들에 대하여서라고 한다면 세상 어디서든 적용되는 그 말씀일 텐데요. 바울은 여기서 세 가지를 권면합니다. 첫 번째는 지혜로 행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세월을 아끼라. 그리고 세 번째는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하여서 소금으로 만냄과 같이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권면들은 마치 그런 소금이 맛을 내고 짠맛이 있는 것처럼 앞에 3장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히지 말라. 자녀들은 부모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아비들은 자녀를 노엽게 말며 종은 상전에게 순종하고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주를 두려워하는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상전들은 의와 공평함으로 종들에게 베풀라라는 그 성도로서 따라야 하는 그 교훈들의 그 짠맛이 잘 녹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지혜로 행하라, 세월을 아끼라는 말도 항상 은혜 가운데에서 소금으로 만냄과 같이 하라는 3장 23절은 그 말씀은 또한 에베소서의 그 말씀으로도 이어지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세월을 아끼라, 지혜는 에베소서 5장의 말씀에 반복되어서도 말씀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는 지혜 있는 자와 지혜 없는 자를 나누어 설명하고 있는데요. 지혜 없는 자는 어떻습니까? 여기 말씀에서 많은 그 반대와 같죠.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골로새서 3장에서 그렇게 나왔던 것처럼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에게, 자녀에게, 직장 상사에게, 부하 직원에게 어떻게 함에 있어서 주께 하라는 그 교훈을 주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혜 있는 자는 어떻습니까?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합니다. 무엇인가를 이해하기 위해서 열심을 기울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합니다. 그 주의를 기울입니다. 주의 뜻에 대한, 주님의 뜻에 대한 고민과 어떻게 행할지, 그리고 주의를 깊이 쓰는 가운데에서 무엇이 있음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4절에서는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라는 그 바울 자신에게 있을 일들을 얘기했던 것처럼 6절에서도 골로새 성도들에게 얘기합니다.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4장에 이어서 바울의 상황과 그 소식을 골로새 성도들에게 들려줄 그 동역자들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여러 다양한 이들에 대한 인사로 4장은 17절까지 이어지고 마지막 18절은 나 바울은 친히 문안하노니 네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로 마쳐집니다. 사랑하는 사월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그의 매인 것이라는 제목으로 바울의 매인 것에 대하여서 함께 나누고 또 오늘 본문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무엇을 계속 기도해야 하는지를, 또한 무엇이 감사하게 되는지를 나눴습니다. 성도의 매인 것을 매이고 당장에 내 발목을 붙잡고 또한 가슴을 철렁이고 누가 보더라도 가장 먼저 벗어나야 할 것 같다라는 그 상황이 나를 매이고 있는 그것이 바울의 경우에 있어서는 자신의 기도 제목으로 그 골로새 성도들에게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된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심으로 기도하게 하십시오라는 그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성도가 이렇게 매이고 풀림은 그 부르신 그 사명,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시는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그 기도를 제목을 나눔 가운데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바울의 매임을 통해서 재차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매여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음을 함께 보았고요. 바울은 매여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 성도들의 그 믿음 가운데 굳게 세웠고 또한 하늘의 소망을 쌓게 하셨으며 서로 사랑함이 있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것을 바울로서 알게 하셨습니다. 바울의 매여 있음에도 도리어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고 진전이 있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매임으로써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담대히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권면이었던 너희는 기도를 계속하라. 또한 그것이 성도의 자신이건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건 그 동역자를 위한 기도건 성도가 내가 살고 그리고 내가 나타나는 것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사시고 나타나기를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일, 그리고 열매를 그 보게 하시는 일로 끊임없이 그 기도가 멈춰지지 않고 계속할 수 있도록 그 연료를 부어주셨습니다. 또한 기도할 때마다 감사함이 가득하게 하시면서요. 이처럼 성도 가운데 어떤 매임이 있건 바울의 그의 매임을 함께 떠올리며 매임 그 자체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일을 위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하고 또한 말하는 사월교회 성도로서 성도의 사명, 하나님께서 전도하게 하실 그 문을 여실 때 그리스도의 비밀 그 복음을 말하게 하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을 우리의 가장 큰 사명으로 중대사로 여겨야 합니다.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서 세우는 일에 서로 헌신하고 위로하고 권면하고 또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실 줄 우리가 믿고 또한 성도가 겪고 있는 그 매임에 대하여서도 우리가 당장의 그 뜻을 알 수 없겠고 또는 오랫동안도 알 수 없을 수도 있겠으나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이 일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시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무엇인지를 우리가 끝까지 주님께 물으며 또 이해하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바울의 매임이 그러했듯이 사월교회 성도의 매임 가운데서도 도리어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 일이 진전되어지고 이루어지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또한 성도로서 누군가의 매임을 또 다른 성도로서 우리가 알게 하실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며 또한 이해할 수 있게 함께 기도하며 함께 응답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상에서 누리게 하시는 그 그리스도 안에 이 사월교회 공동체 안에서 역할을 서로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는 사월교회 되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